잘한다.
혹시 혹시 피디 분이신가요?
작가님이요.
자, 아, 작가님이 말할 때마다 막 걱정스러워서.
표정이 안 좋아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민아 씨 애교 한 번만 살짝 보면 안 될까요?
여기 삼천표 한 명 추가요.
야, 정말 갖고 싶다.
여러분, 꿈이 이루어졌습니다. 아파도 행복한 이 기분. 고마워 민아야. 달콤살벌한 그들과의 특별한 시간. 영화 아빠를 빌려드립니다의 주인공들과 함께합니다.
가족이가 무엇인지 제대로 보여주는 영화입니다. 아빠를 빌려드립니다로 나오신 우리 주인공들 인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와, 멋지게 소개해 주셨네요.
어떤 내용이 살짝. 네.
제가 명문대 출신인데 좋은 대학을 나왔는데 십 년째 놀고 있어가지고 저희 정희 씨가 저한테 늘 하는 말이 있거든요.
네. 네.
쓸모없는 인간아.
어, 그 쓸모없는. 그리고 그렇게 하니까 우리 딸은 자연스럽게 아, 우리 아버지는 쓸모없는 인간이니까 갖다가 바꿔야겠구나.
네. 어.
최태만, 우리 아빠입니다. 서른아홉 살이고 서울대학교를 나왔습니다.
그런데
저는 아빠를 내놓겠습니다.
이런 황당한 사건이.
왜 이렇게 나오냐?
이게 바로 백수 십 년차 가장의 현실.
밥을 먹었으면 밥값을 해야지.
엄마가 맨날 이렇게 얘기하시거든요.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인간아.
중고나라?
아빠의 손길이 필요하신 분?
등 떠밀려 아빠 렌탈 사업을 시작하지만 대량 난감한 의뢰만 들어오니
아빠. 그냥 분마시로 데려다 주시면 돼요.
헐! 아름이가 어떻게 학교 생활하는지 알아요? 그 당시 애 아빠야?
김상경 씨랑 우리 문정희 씨가 부부로
그렇죠.
네네.
네.
열연해 주셨고, 그럼 재윤 씨랑 민아 씨가
부부 될 뻔한.
아이 뭐야.
무슨 역할 하세요?
무서운 일진 여인 보미 역할을 맡은 민아.
아, 일진 역할로. 절대 안 어울릴 것 같은데.
아니, 개인, 개인 사심은 빼시고요.
딱 걸렸나요?
달링이 만약에 이렇게 십 년 백수예요. 그럼 어떻게 위로를?
음, 자기도 힘들겠지만 어, 뭐 제가 열심히 하면 되겠죠.
이야, 역시, 이야.
그래요. 이렇게 훈훈한
자기가 돈을 버는 거야.
그러니까요. 야, 이런, 이런 와이프 없거든요.
아빠.
귀요미 의뢰녀 보미.
넌 내가 책임진다.
그녀에게 푹 빠진 이 남자.
제가 이제 박민아 양을 좋아하는 캐릭터로 나와요. 거기서 한눈에 반해서 정말 광화문 네거리에서 한 사십 대 정도의 따귀를 맞아요.
민아 양의 따귀라면 전 사백 대도 맞겠습니다. 맞을 자신 있어요. 덤으로 진한 포옹까지. 재현 씨 개 탔네요.
웃고 있어.
보단 행복이 더 올라옵니다.
음.
야, 어떤 느낌이었어요? 딱 맞았을 때.
한번 맞아보세요.
아, 진짜 정말 맞고 싶다.
어, 어, 그래.
네, 아예.
정말.
어, 준비돼 있다는데요?
아, 역시.
당황했어.
아, 진짜로요?
당황했어.
때려주세요.
아유.
야, 느낌 그대로 한번 해주세요. 네. 아, 그렇게
사실 좀 당황했지만 액션! 캬, 민아 씨 감정 좋고
이게 뭔데?
나, 아니야.
제가 해냈습니다, 여러분.
와, 아니, 근데 느낌 괜찮아.
제 한 몸 희생해서 분위기가 산다면요, 오른쪽 뺨도 Minah 겁니다.
딱이 더 맞았는데요.
네네.
Minah 씨 애교 한 번만 살짝 보면 안 될까요?
전 여기서 봄이니까 일진의 애교를 보여드릴게요.
그렇죠. 아, 일진 애교. 오, 오, 오.
야, 안 따라오냐?
어.
아, 정말 살아있는 피로 회복제네요.
전 렌탈을 해가지고 좀 정수기 렌탈 이런 건 들어봤어도 아버지 렌탈은 처음인데 연매출 좀, 좀 괜찮게 나옵니까 이게?
야. 예. 뭐 영화에서는 연매출이 뭐 그렇게 그저 그랬어요.
그래요?
네.
아,
저는 사실 우리 영화가 대, 잘 되면은 인터넷에 많이 생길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요.
네.
그런 게 어딨어.
아, 정말요?
내, 내가 시작을 해볼까? 괜찮은데?
재현 씨 한번 같이 한번 해보시죠.
어, 그거 한번 볼까?
어, 예.
괜찮을 것 같은데? 뭐 네가 맞는 거 해 주로.
장난 아니지.
응.
맞는 거 잘할 자신 있지.
응, 그래, 그래.
그럼 담그는 것도 잘하고.
담.
오늘따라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영화 속 최대 볼거리는 바로 코믹 상경의 재발견.
아, 아 뭐야? 이씨.
형님에게 이런 모습이 있을 줄이야.
오늘의 컨셉은 미모?
볼매 상경이라 불러주세요.
바깥 사람은 바깥 일 해야죠.
실제 부부 뺨치는 두 사람의 케미도 기대하셔도 좋을 거라는데요.
엄마가 맨날 이렇게 얘기하시고.
선배님하고 너무 잘 맞았어요, 오빠하고는.
아, 처음부터 화이팅이 너무 좋으니까.
네.
아, 안녕하세요. 좀 이렇게 좀.
이덕화, 이덕화 선생님. 내가 언제 그랬어.
근데 이 극 중에 아영이라는 아역 탤런트가 나옵니다. 이 친구가 연기를 너무 잘해요.
음.
그 친구 때문에 많은 관객분들이 더 즐거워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인간아.
정말 당돌한데요.
아빠도 딴 아빠들처럼 일했으면 좋겠어. 아직 안 끝났다고.
유 연기 신동 아영이 때문에 재윤 씨는 결혼을 서두르고 싶어졌다는데요.
아, 아,
진심인 건지?
쉴 때 다가와서 뭐 삼촌 이러면서 다가올 때 보면은
어, 너 삼촌이라 그래. 나한테 오빠라 그러는데?
심각하다 진짜. 이건 진짜 병원 가야 되겠다. 하여튼 그 친구 와서 그럴 때마다 제 아이를 갖고 싶어요.
예.
아무리 저를 닮은 딸을 낳더라도.
여자친구한테 내 알 낳아도 한번 해주세요.
어.
예.
여자친구 어떤 여자친구 얘기하는 거죠?
미래 여자친구.
미래 여자친구.
그럼요. 예.
자기야, 아, 내 알을 낳아도 똑같이 생긴 딸을.
어, 무섭,
너무 무서운데?
약간 스릴러 느낌이었어. 어.
분명히 예.
아버님들 쑥스러워하지 마시고요. 음, 가족과 함께 영화관에 오셔서 함께 아버지에 대한 의미를 본인도 찾으시고 가족과 함께 누리는 그런 좋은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보내드릴 시간입니다.
야, 이러면 내가 머리가 크잖아.
아니야, 결국 오빠는
아니야. 네, 십일월에 오는 아, 아빠를 빌려드립니다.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빠를 빌려드립니다. 많이 기대해주세요.